안녕하세요. 동두천 매화당입니다.
관상이란 게 진짜 있나요?
예, 있죠. 관상으로 해갖고 사람 그 팔자가 바뀐다 그러죠. 예, 관상은 있어요.
그러면 영화에서 보니까 관상을 바꾸려고 얼굴에 막 점을 찍고 수염을 기르고 그러는데 진짜 그렇게 하면 사람의 관상이 바뀌나요?
저는 그 영화는 안 봤는데 바뀐다고 봐요. 그러니까 하려고들 하겠죠. 누구나가 뭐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이쁨은 가지려고 그러는 거는 사실이고, 그럴 때 뭔가 자기만의 개성이 도드라진다면은 바뀌겠죠. 관상이. 인상이 바뀌면서 관상이 바뀐다고 봐요.
그러면 선생님, 관상이란 게 대체적으로 운명이랑 좀 연관이 되어 있나요?
있죠. 우리가 쉽게 이렇게들 해요. 인종이 짧으면 명이 짧다, 인종이 길으면 명이 길다라고 하는데, 그 옛부터 전래로 내려온 속설이죠. 그렇지만은 그거를 무시 못하고 사는 게 저희들이에요. 그 하나하나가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다 맞다고 봐요. 귀가 크면은 많은 소리를 들을 수 있다. 큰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자, 뭐 쉽게 얘기해서 눈이 처지면은 복이 조금 달아난다. 우리가 사람을 어디 가서 채용을 하든 내가 면접을 보러 가든 간에 인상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제가 사람을 쓴다 해도 이목구비가 뚜렷한 사람, 그 다음에 인성을 볼 것이고, 근데 인성을 보기 전에 일단은 인상을 보는 것이 먼저니까 상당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리고 또 그렇게 할 수 있으면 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성형수술하면 관상이 다 바뀌는데 이것도 운명이 바뀌나요?
성형수술하면 관상이 바뀌듯이 운명도 바뀌죠. 연예인들이 이렇게 봐봐요. 많이들 고치고 나오고 했을 때, 물론 어느 분은 고쳐갖고서 좀 낙후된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이 많이 뜨죠. 저부터도 그래요. 이렇게 해갖고서는 이래 이래 고쳐갖고서는 뭐 잘 된다 하면은 할 것 같아요. 그거 안 하는 게 아니라 저는 해요.
그러면 성형수술을 하잖아요.
예.
혹시 그것도 때가 있나요?
그렇죠. 때가 있죠. 주로 이제 저는 이렇게 많이 권하고 있어요. 삼재가 들어왔어요. 삼재가 들어왔을 때는 우리가 흔히 그래요. 삼재 마기를 해라. 자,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 막는 꼴이 되니까는 삼재마기를 해라 그러면은 삼재 때 사고수가 많이 난다. 자, 들어오는 삼재는 어떻고 먹는 삼재는 어떻다, 나가는 삼재는 어떻다라고 세 가지로 다 분리를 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럴 때는 자신의 몸에 이렇게 봐갖고서는 아, 손님은 기왕기사 이렇게 손을 대고 이렇게 하면 참 좋을 뿐이에요. 그러면 삼재에 돈이 어차피 나갈 거면은 나한테 투자를 해서 그 나가는 돈을 저한테 쓰세요. 자신한테 쓰면서 이렇게 복으로다가 뒤바꿈을 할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 해보세요 하고 권해주기도 해요.